이더리움 올해 만 달러 가능. 이게 무슨 일이요, 의사 양반. 이더리움 올해 만 달러라니. 한번 봐봐야겠네. 자, 그리고 아, 이게 지금 되게 지금 중요 뉴스죠. 비트코인 환치기 의심되는 중국 송금 사례 급증. 자, 국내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치솟자 비트코인 환치기로 의심되는 해외 송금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고 머니투데이 사월 십이일 보도했다. 네, 십일일 은행권에 따르면 최근 일주일 사이에 시중은행 지점들마다 해외 송금 서비스를 이용하려는 중국인들로 몰려들고 있다. 이 개새끼들 다 쳐 죽여버려야지 그냥. 어? 송금을 해주지 마 그냥. 진 니네 나라로 들고 가라 그래 원화를. 개새끼들이 왜 자꾸 중국 돈으로 바꿔갖고 해외 송금하려고 그래. 싸대기를 그냥 존내 날려야지. 이들은 공통적으로 개인별 연 최대 해외 송금 한도인 오만 달러 이내 금액을 중국으로 송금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다. 오만 달러를 보내서 또 이게 그러니까 오만 달러 보내는 거 해주면 다른 사람 뭐 이렇게 뭐 뽀찌 받겠지, 그죠? 네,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이거. 환치기가 의심되자 시중은행들은 중국 송금 주의보를 내린 상태다. 그래, 진짜 큰일 나기 전에. 한 은행은 지난주 중국 송금을 원하는 고객에 대해선 자금의 출처와 용처 등 자금 증빙 과정을 더욱 엄격히 하라는 공문을 각 지점에 보낸 상태다. 또 다른 은행은 중국인 고객, 중국인 고객의 송금 요청을 거절했을 경우 그 이유 등을 게시물 형태로 사내 정보 시스템에 공유하고 있다. 대부분 비트코인 등 가상화폐 투자를 위한 의심거래로 보인다. 네, 아주 안 좋습니다. 예, 이게, 이게 반복이 되면, 여러분들 이게 반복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지금은 십오 퍼센트죠. 예, 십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이게 이천십칠 년 때처럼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갑니다. 김프. 어떻게 돼? 터지죠. 네. 쥐 터지는 거야 그냥. 이건 나라에서 나서서 막아야 돼. 정부가 개입해도 좋아. 뭐 중국 애들이 나쁜 짓 한 거지 뭐. 안 그렇습니까? 아, 물론 우리나라에도 저 보따리 하는 애들이 있을 거야. 있긴 있을 텐데 어쨌든 뭐 좋은 일은 아니라는 거 이건 정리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서 어, 네, 한 줄 뉴스. 자, 올해 유에스디티 발행량, 테더의 발행량이 지난 칠 년간의 총 발행량을 초과했다. 그러면 어떻게 돼? 당연히 코인게코의 시총이 존나게 늘었겠죠? 한번 볼까요?
국가는 국민을 보호할 의무가 있죠. 네, 권리는 권리도 권리도 있지. 그래. 근데 뭐야? 왜 이 시총이 어떻게 얼마나 증가했는지 볼 수 있는 그게 없네, 그죠? 네, 리플이가 아, 대단합니다. 예, 우리 리플님께서 네, 현재 사 위를 굳건하게 지키고 계십니다. 예, 조금만 더 가면은 바이낸스 꺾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뭐야, 바이낸스 뭐야? 시총이 왜 바, 잠깐만, 왜 바뀌었어? What the fuck? 아니, 시총이 구백억 달러가 됐네? 야, 이 점 오 배만 더 가면은 이더리움 꺾습니다, 지금. 미쳤네. 예, 돌았어. 돌아불었어. 야, 이더리움 시총 꺾는 날 또 창펑짜오님 트위터에 또 글 하나 올라오겠네요. 하하하 we win 이러면서. 아, 맞아. 자, 에이다도 지금 시총 육 위. 야, 폴카닷이 시총 칠 위. 어, 이 폴카닷도 이게 생각보다 얘가, 얘가 꽤 저력이 무섭더라고요. 폴카닷이. 이게 가격이 쉽게 안 빠져. 유니스왑하고 폴카닷하고 둘이가 아주 짱짱. 오늘 폴, 오늘 유니스왑 좀 많이 올라갔네. 네, 폴카닷도 생각보다 이 가격 방어가 지리, 지리입니다. 네. 아, 그리고 또 두 번째 제가 지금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라이트코인. 라이트코인이랑 체인링크는 제가 실제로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이거든요. 스텔라도 그렇고. 네, 이렇게 세 개는 제가 지금 실제로 매수를 해놨는데, 아, 이 세 개도 되게 방어력 좋습니다. 되게 짱짱하더라고. 야, 그리고 몰랐는데 이 세타 이거, 이게 진짜 진정한 그거더만. 이 김프가 가서 세타 검색해보면, 야, 얘가 진짜 장난 아니던데. 야, 세타 보이십니까? 세타 퓨엘하고 세타하고 만 칠천 퍼센트, 이만 사천 퍼센트 지난 일 년 대비.
미쳤죠? 예. 이거 만약에 이거 만약에 이 팔십칠 점 육 원이랑 일 점 팔 원에 이거 주워서 갖고 있던 놈은 천만 원만 갖고 있었어도 몇 얼마야? 천만 원이 이백사십 배니까 맞죠? 이백사십 배니까 이십사억? 와, 씨, 이백, 이백사십 배가 이십사억 맞냐? 그지? 이백이십사억? 떼부자 된 거요. 부럽더라고. 이거, 이 코인도 내가 좀 봤던 코인인데, 아, 뭔가 이름이 좀 내가, 나랑 좀 안 맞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정리했거든요. 자, 자, 이게 또 약간 뭐 안 좋은 기사인가? 리플 기업 가치는 삼십억 달러인데 엑스알피 칠백억을, 칠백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다. 엑스알피를 발행하는 리플의 주가 가치가 장외 시장에서 총 이삼십억 달러인 반면 리플은 칠백억 달러의 가치를 엑, 아니, 리플 회사는 엑스알피를 칠백억 달러만큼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회사 자본 가치보다 최소 스물다섯 배 이상 높고, 야, 자, 이에 대해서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 마이클 노보그라츠는 네, 장외 시장에서 리플 주가 가치가 이삼십억 달러인데 그 회사 대차대조표상 보유한 엑스알피 가치가 칠백억 달러에 달하는 것은 둘 중 하나의 가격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설명한다. 리플 주식이 심각하게 저평가되었거나 아니면 엑스알피가 과대평가되었거나. 이 새끼 말 막하네. 이 뒤에 거는 삭제하지. 예, 지금 한창 가야 되는 리플 발목 잡으려고 하는 건가? 예? 지금 어? 리플에 지금 얼마를 투자해놨는데 이 자식이 말이야. 리플 한 십만 원 가야 되는데. <laughs> 꿈이 크네. 자, 제 생각에는 가치가 저평가라고 봅니다. 지금 소송 영향으로. 그럴 수도 있죠. 네, 도지코인이 세타 루트를 탄다. 세타도 발행 무제한인가요? 아닌 것 같은데? 야, 도지코인 가격 뭐, 뭐야? 구십 원대를 유지를 해버리네? 도지 올, 올라가지도 않는데 왜 그러지?
아, 도지도 물렸고, 네, 와지르도 물렸고, 지금 이거 마진으로 롱 잡았다가 네, 진입 타점 잘못 잡아가지고 네, 그나마 지금 이제 회복하고 있는 게 바이낸스. 아, 개꿀. 네, 이거 마진 롱이라기보다 마진 매수? 근데 마, 매, 마진 매수라고 봐야지, 그지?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참 그러, 그러네. 예. 비트코인도 지금 육만 달러 선을 이렇게 위아래로 잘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우린 무조건 좋아. 비트가 흡성대법을 시전하면서 육만 사천, 육만 팔천, 칠만 달러를 향해 가도 좋고, 여기서 이렇게 지지해 주면서 alt pumping이 존내게 나와도 좋고, 네, 뭐 뭐든 둘 중에 뭐가 됐든 일단 무조건 좋다는 거, 네, 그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트코인, 아이고 씨부를. 자, 지금 현재 네, 자, 코인이 지금 이렇게 시중에 제대로 등록돼 있는 코인이 육천육백팔십 개, 뭐 이 중에 제 생각에 육천 개는 scam이다, 뭐 이렇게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대부분 거의 잘 골라서 코인 사시고, 꼭 이 코인 게코 같은 요런 사이트 여러 가지 있거든요. 이것도 이 코인 게코도 있고, 네, 코인 마켓캡이라고도 있어요. 네, 코인 마켓캡 이거 구글 같은 데 치면 다 나오거든. 네, 이런 다 있으니까 요, 여기나 여기나 뭐 편하신 데에서 사용하시면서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인 순위 보고 순위 높은데, 네, 순위가 상위권에 있는데 뭐 차트 보니까 예쁘더라, 예, 그런 거 사시던지, 아니면 정보가 좋다 사시던지 뭐 그렇게. 네, 이더리움 가스는 좀 많이 나가, 내려갔네요. 엄청 많이 올라가더니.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주목할 게 있습니다. 네, 이더리움의 이더리움의 시장 점유율 십일 점 육 퍼센트, 네, 비트코인의 dominance라고 하죠. 네, 시장 점유율이 오십이 점 칠 퍼센트. 생각보다 많이 내려갔다. 네, 벌써 지난주에 오십육 퍼센트대, 오십팔 퍼센트대 사이라고 막 지난, 지지난주에 뭐 한 육십 퍼센트대 뭐 요 정도 유지하지 않았나요? 거의 지지지난주인가? 아무튼 거의 육십 퍼센트대 항상 있었다가 지금 비트코인의 네, 코인 시장 점유율이 상당히 많이 내려갔다. 그 말은 뭐다? 알트코인들이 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뭐 순위표 쭉 한번 내려가면서 구경 좀 해볼까? 파일코인, 네, 세타도 있고, 네, 우리 비트코인 캐시, 자, 유에스디씨도 꽤 상위권에 있네요, 생각보다. 자, 트론, 도지, 자, 랩, Wrapped 비트코인. 네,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더라. 네, 이거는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비체인. 아, 요거 저 참 마음에 들어하는 코인입니다. 얘도 방어력이 지립니다, 그냥. 네, 비체인 방어력 진짜 장난 없어요. 자, 모네로, 오케이비, 루나, 테, 루나 프로젝트 테라코인. 아, 테라 프로젝트 루나코인. 죄송합니다. 뭐 거꾸로, 거꾸로 영감이요. 자, 비트토렌트, 아이오타. 에이, 아이오타도 지금 한번 사야 되는 각이 나오는 게 아닌가 싶은데, 아씨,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될지. 아이오타랑 크립토닷컴은 한, 한 다섯 배씩만 올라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어머니 이거 크립토닷컴 체인 사놨거든요. 자, 뭐 이렇게 해서 되게 뭐가 많네요. 코인 정말 종류가 많고 한 사오십위권 요쯤 요, 요 사십 위권만 내려와도 내가 모르는 코인들이 많네. 아예 못 들어본 코인 중에는 뭐 지금 보이는 것 중에 아예 못 들어본 코인이 뭐가 있냐? 다이코인, 신세틱스, 뭐 셀, 셀시우스 네트워크, 토르체인 이런 거 다 못 들어본 거거든요. 더 그래프, 컴파운드, 뭐 스시스왑은 이름이 특이해서 한 번 들었는데도 이 기억에 잘 남아 있습니다. 여튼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했을 좌측 하단에 익절한 세력이 있나요? 라고 말했던 이 방송 제목은 뭐예요? 왜 저렇게 제가 작성을 했었냐면 이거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이 씨부럴 거 이거 뭐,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고. 아까도 한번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여기 요 격차 보입니까? 한 방에 가격이 퉁 하고 나간 거예요. 한 이백 달러 정도가 누군가가 뭐 시장가로 그냥 한 방에 쳤거나 그런 것 같은데 그 시간초 바뀌는 그 타이밍네요. 십오 분 봉이니까 오 분 봉으로 보면 격차가 더 클까요? 오 분 봉에는 안 보이냐 왜? 무슨 일이냐? 아무튼 십오 분 봉에서 아주 똑같아. 무슨 봇 같아. 이거 봇으로 그런 것 같은데 비트코인 십오 분 봉에서 여기서도 이렇게 격차가 있고, 네, 이더리움에서도 똑같아요. 같은 자리, 거의 같은 자리에 격차가 이렇게 있고, 자, 여기 리플도 네, 여기 격차가 있죠. 얘, 얘는 그나마 내려오다가 나가버려가지고 네, 그나마 좀 격차가 좀 좁은 편이고, 네, 바이낸스도 네, 비엔비 코인도 격차가 이렇게 떨어진, 네, 이런, 이런 느낌이 다 이렇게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 네, 뭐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 일단은 지금은 이제 네, 다시 약간 갑자기 확 떨어지는 바람에 네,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각 코인들마다 지금 회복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뭐 혹시나 차트 잘, 차 잘, 아, 차트 잘 알이신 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제가 여기서 이, 이 parabolic, 네, parabolic 에스에이알이라고 된 거, 요거를 지금 차트에 적용을 시켜놔서 이 점박이들이 여기 이렇게 있는 거거든. 요게 은근히 뭔가 단타 칠 때 괜찮은 것 같기도 해. 네, 이거는 그냥 뭐 단타 내가 진짜 못 치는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만나잖아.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 바이낸스 코인 가지고는 좀 잘 안 보이는 거, 오 분봉으로 보면 좀 잘 보입니다. 오 분봉으로 보면 이게 멀어졌잖아요. 이렇게 여기 보면은 여기가 점점 폭이 길어지는 게 보이십니까? 아, 이거 왜, 왜 이러냐? 오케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이, 이 부분하고, 네, 이 부분하고 점점 멀어진 게 보이죠? 하서 이렇게 멀어지다 보니까 갑자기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이게 만나버리거든? 그리고 얘도 지금 이렇게 가다가 얘도 이렇게 넘어, 넘어지다 내려가다가 캔들이랑 이거랑 만날 쯤 거의 근처 가면 이렇게 올라가고, 이게 또 이렇게 가다가 이쯤 되면, 이쯤 되면 이따 또 봐야겠지만, 만약 이 캔들이 한 이쯤에 있다, 네, 이쯤에 있다 그러면 이렇게 마-, 이렇게 말아 올려질 거고, 예, 만약 캔들이 이쯤으로 간다 그러면 이쯤에서 만나서 또 하락하는 거야. 예. 이게 약간, 이게 이 parabolic 요게 약간 뭔가 느낌이, 예, 잘 맞아 떨어지는 그런 느낌, 예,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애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써보실 분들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방송 보시면서 유튜브 보시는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그, 네, 트위치 보시는 분들 팔로우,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이버 티비랑 카카오 티비에서도 동시에 방송 켜져 있긴 한데 생방할 때는 조용하네요 지금. 오늘은 시간대가 좀 그런가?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많이 오-, 안 계시네요.